아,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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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는 거죠?
이게 맞아요? 아, 이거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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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이거 어, 예.
아, 아니 제가 이거 지금 카메라 이거 해놔가지고 지금 어떤지 좀 보려고.
아, 자기 성찰이 어마무시하시군요.
아, 어깨를 해야 되는구나.
아, 그렇죠. 어깨 어깨를 같이 했었어요. 아, 어깨를 같이, 어깨를 같이 했어요. 어, 어.
아, 알았어요. 오케이.
오케이, 진짜 한 번 더. 오케이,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앵앵콜 갑니다. 이안 챌린지. Let's go. 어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예, 예. 이성열.